오늘은 페이스리프트된 신형 K 팔 틴팅 시인성 및 농도를 확인해 보겠습니다. 시공은 신차 패키지로 유명한 타다아우토에서 진행했고요. 필름은 티나인 R 칠십 비반사 필름으로 시공했습니다. 전면 농도는 삼십 퍼센트, 일열은 십오 퍼센트, 열선은 오 퍼센트로 진행했습니다. 시인성 한번 보시죠. 깔끔하죠? 전면, 밖에서 보이는 풍경이고요. 전면, 안에서 보이는 풍경입니다. 일열, 밖에서 보이는 풍경이고요. 일열, 안에서 보이는 풍경입니다. 깔끔한 시공, 전문가의 손길을 원하신다면 타다아우토로 여러분의 소중한 신차를 맡겨주세요.